작년 12월 여수국가 산업단지에 위치한 한 화학물질 제조 공장. 불길과 함께 시커먼 연기가 치솟습니다. 석유 물질을 담은 대형 탱크가 폭발하면서 강한 화염과 함께 주변 탱크로 불이 옮겨붙은 건데요. 당시 폭발의 충격으로 탱크 위에서 배관 연결 작업을 하던 노동자 3명이 튕겨나가면서 숨졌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 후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한 공장. 지진이라도 난 듯 CCTV가 세차게 흔들리더니 엄청난 모래먼지가 화면을 뒤덮습니다. 열 교환기 정비를 마치고 기밀 테스트를 하던 중 덮개가 이탈해 폭발한 건데요. 당시 1톤짜리 대형 철제 덮개가 튕겨나와 작업자들을 덮치면서 4명이 숨지고 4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잊을만 하면 발생하는 여수산단 산재 사고. 실제로 1970년부터 사고로 인해 3,469명이 인명피해를 입었고 사망자는 138명에 이릅니다. 최근 5년 동안 사상자 수는 37명에 달하는데요. 사고 유형으로는 끼임, 추락 등 산업재해가 8건으로 가장 많았고 화재가 뒤를 이었습니다. 여수산단 특성상 철강, 석유화학 공장이 밀집해 있다 보니 한번 사고가 나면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은 화약고나 다름없는데요. 연이은 사고에 산단 주변 시민들의 불안감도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폭발 사고로 인해서 폭발물의 파편이 시민들의 생활 거주지까지 날아오는 경우도 있고요. 각종 가스가 누출되었을 때 광범위하게 그냥 급속도로 이렇게 커지는 거거든요. 과거에 인도의 보팔 시 참사 같은 위험, 독극물 이런 부분이 취급되다 보니까 시민들의 불안이 더 가중되어 있는 것이죠.
가스 누출부터 화재, 폭발까지 끊임없이 발생하는 여수산단 안전사고. 이를 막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네, 이렇게 영상만 봐도 사고의 위험성이 정말 한눈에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아까 위원장님께서 이번 달에만 3건이 발생을 했다고 했는데 올해로 좀 기준을 늘려보면 어떻습니까?
네. 올해 10건의 그 사고가 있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올해 2월 달에 화면 보시는 것처럼 2월 달에 여천 NCC 열교환기 폭발 사고 이후로 10건의 사고가 있어서 5분이 사망하시고 여러분이 이제 부상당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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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렇게 사고가 올해 일어난 사고만 지금 10건이 나오고 있는데 사고가 좀 줄어들어야 될 것 같은데 계속해서 줄지 않고 비슷한 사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좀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사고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노후화된 설비, 그다음에 뭐 공사기간 단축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고요.
네.
화학물질 관리법상으로도 이제 뭐 이제 규제를 많이 하고는 있는데 약간 줄다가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확산이 되고 다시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까 그 사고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 이제 가스가 누출이 돼서 여러분의 노동자들이 누출되는 그런 사고가 있었고, 좀 특징적인 거는 화학 사고의 유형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10건 안에.
네.
화재, 폭발, 누출, 운송 차량, 연구실 사고, 뭐 추락 사고까지 다양하게 다 들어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사실 이런 사고가 발생하는데 좀 장비가 오래돼서 일어나는 사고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근본적인 이유가 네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공사기간 단축에 의해서 이제 노후 설비가 있어요. 이제 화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전국의 화학 설비를 이제 2015년도 정도에 그 정부가 조사를 한 내용인데요.
네.
20년 이상 된 그 설비가 31.4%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렇죠.
그러니까 세 대 중 한 대는 20년 이상 가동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예, 이것도 이제 여수에서 2013년도에 암모니아 가스통이 폭발하면서 노후화된, 그러면서 이제 노후 설비에 대한 개선 목소리가 높았고, 그래서 이제 정부가 저렇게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뭐 적절한 유지 보수가 되지 않는다면 안전사고의 위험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이제 노후 설비라고 해서 다 위험한 건 아니죠. 제때 교체하고 제때 점검하면 되는데 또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회사는 이윤을 이유로 제때 그 주기에 교체를 안 하고, 교체를 하더라도 기존 것보다 싼 걸로 교체를 하다 보니까 노후화는 빨리 되고 점검은 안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사고의 근본 원인으로 되고 있습니다.